인생에서 우리는 수많은 사람과 관계를 맺고 때로는 예기치 않게 그 관계가 떠나가기도 합니다. 아마 누구나 한 번쯤은 소중한 인연이 멀어지는 경험을 해봤을 겁니다. 그럴 때마다 마음 한구석이 텅 빈 것 같고 어딘가 허전함을 느끼며 그 사람을 붙잡고 싶은 마음이 들죠. 하지만 떠나는 인연을 붙잡으려 할수록 그 집착은 결국 우리 스스로를 더 힘들고 고통스럽게 만들 뿐입니다. 혹시 당신도 최근에 누군가가 당신의 삶에서 떠나가고 있나요? 그 인연이 단순히 지나가는 바람 같은 존재였을지 아니면 정말로 소중한 인연이었을지 혼란스럽고 그 관계가 끝나는 것이 두렵기도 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순간이야말로 우리가 한 걸음 뒤로 물러서서 인생의 진정한 의미와 인연의 흐름을 이해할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삶에서 모든 인연이 똑같은 가치를 지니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인연은 잠시 머물다 가는 계절 같고 어떤 인연은 우리가 평생 함께할 것 같은 깊은 연대를 만들어주죠. 그 차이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지혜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떠나가는 인연을 자연스럽게 보내며 그 집착에서 벗어나는 방법을 이야기해 볼 것입니다. 왜 떠나는 인연에 집착하지 말아야 하는지, 그리고 이를 통해 어떻게 더 자유롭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지에 대해 생각해 보려 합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다면 진정한 관계와 자신만의 행복을 찾는 방법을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인연의 흐름을 받아들이는 지혜에 대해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떠나가는 인연을 받아들이는 것은 매우 어렵고 고통스러운 과정일 수 있습니다. 특히 오랜 시간 함께하며 쌓아온 관계일수록 그 인연이 멀어져 갈 때 우리는 큰 상실감을 느끼게 됩니다. 마음속 한구석이 텅 빈 것 같은 허전함이 찾아오고 이를 어떻게든 붙잡고 싶은 충동에 사로잡히기도 합니다. 그러나 인연이란 우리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자연스럽게 흐르는 강물과 같은 것입니다. 붙잡으려 할수록 그 흐름은 점점 더 요동치며 우리에게 불안과 고통을 안겨줄 뿐입니다. 떠나는 인연을 억지로 붙잡으려 하기보다는 그 흐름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살면서 우리는 모두 소중한 관계를 떠나보내야 하는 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떠나는 인연에 대한 집착은 결국 스스로를 구속하는 족쇄가 됩니다. 관계가 끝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강해질수록 우리는 현재의 삶에서 멀어져만 가게 됩니다. 이것은 지나간 일에 매달려 앞으로 나아가야 할 기회를 놓치게 만들며 과거의 기억 속에 갇히게 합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고통과 상실감에 짓눌리게 되며 결국 더 나은 미래로 향하는 길을 스스로 차단하게 됩니다. 떠나는 인연을 받아들이고 흘려보내는 것은 단순히 관계를 놓아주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스스로에게 진정한 자유를 선물하게 됩니다. 인연을 억지로 붙잡는 대신 그 흐름에 몸을 맡기고 그로 인해 찾아오는 자유와 평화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이 자유로운 마음 상태는 현재의 삶에 온전히 집중하게 만들어주며 그로 인해 더 나은 선택과 결정을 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또한 이러한 태도는 새로운 만남과 경험을 맞이할 수 있는 여유를 주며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게 해줍니다. 예를 들어 많은 이들이 오랜 친구나 연인과 멀어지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그들이 떠나는 순간이 오면 과거의 좋은 기억과 함께했던 시간들이 머릿속을 맴돌며 그 인연을 놓기 힘들게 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 깨닫게 됩니다. 진정으로 의미 있는 관계라면 인연이 한때 멀어졌더라도 다시 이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우리 삶에서 완전히 떠난다고 해서 그 관계가 영원히 끝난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관계가 잠시 멀어지는 시간은 서로에게 성장과 변화를 위한 기회를 줄 수도 있습니다. 그 시간이 지나면 더 성숙한 모습으로 다시 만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떠나는 인연을 억지로 붙잡는 것이 아닌 자연스럽게 흘려보내는 것은 더 풍요롭고 자유로운 삶으로 가는 첫걸음입니다. 떠나는 인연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고 현재에 충실하며 내 삶을 더 충만하게 채워갈 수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현재에 충실한 삶을 살아가다 보면 지나간 인연이 언젠가 자연스럽게 돌아오기도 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억지로 이룰 수 있는 일이 아니라 삶의 흐름 속에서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떠나는 인연을 받아들이며 얻게 되는 자유는 우리가 현재의 행복을 더 깊이 느끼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이로 인해 더 많은 에너지를 스스로를 돌보고 진정한 행복을 찾는 일에 쏟을 수 있게 됩니다. 결국 인연이란 억지로 만들거나 이어가는 것이 아닌 자연스럽게 흘러가게 두는 것이 진정한 지혜입니다. 떠나는 인연을 인정하는 것이야말로 내 삶을 존중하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한 기반을 마련하는 길입니다. 떠나는 인연에 집착하는 것은 단순히 감정의 문제에 그치지 않고 우리의 삶 전체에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누구나 관계가 끝나는 순간 그 소중한 사람을 붙잡고 싶어 하는 마음이 들곤 합니다. 하지만 그 집착은 불안과 상실감을 더욱 증폭시키고 스스로를 더 깊은 고통 속에 빠뜨리게 합니다. 특히 우리가 떠난 인연을 되돌리려는 노력을 거듭할수록 그만큼 현재의 삶과 멀어지며 행복을 놓치게 됩니다. 이처럼 떠나는 인연에 집착하는 것은 우리 정신과 삶의 질에 큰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는 종종 과거에 대한 집착 때문에 현재의 기회를 잃어버리기도 합니다. 떠난 사람을 계속해서 그리워하고 잡으려는 마음에 얽매이다 보면 우리에게 다가오는 새로운 만남이나 경험을 쉽게 놓치게 됩니다. 예를 들어 헤어진 친구나 연인을 잊지 못하고 계속 그리워하는 사람은 과거에 머물러 있을 뿐 현재의 삶을 제대로 살지 못하게 됩니다. 그들은 계속해서 과거의 기억 속에서 살며 현재 눈앞에 있는 기쁨과 행복을 제대로 보지 못합니다. 이는 결국 삶의 질을 낮추고 스스로를 외롭고 불행하게 만들게 됩니다. 떠나는 인연에 집착하면 우리의 자존감도 서서히 낮아지게 됩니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며 그들이 떠나는 순간 자신을 탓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가 더 잘했더라면 어땠을까? 조금 더 이해하고 배려했더라면 달라졌을까? 라는 후회와 자책에 빠지게 되는데, 이러한 감정은 결국 자기 자신을 부정하게 만듭니다. 끊임없이 과거의 상황을 되돌리며 자신을 탓하는 과정에서 자존감은 점점 떨어지고 결국 스스로를 상처 입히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이처럼 떠나는 인연에 대한 집착은 우리 자신의 가치를 부정하게 만들고 내면에 깊은 상처를 남기게 됩니다. 떠나간 인연에 집착하게 되면 나 자신이 아닌 타인에 의해 내 삶이 좌우되는 현상이 생깁니다. 우리는 삶을 주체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과거의 기억과 떠난 사람의 흔적에 의해 조종당하게 됩니다. 이는 우리 삶의 방향성을 잃게 만들고 스스로를 무력감에 빠뜨리는 원인이 됩니다. 마치 과거의 감정에 묶여 발이 묶인 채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그 인연이 이미 떠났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과거의 감정을 흘려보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떠난 인연에 대해 집착하는 대신 새로운 만남과 경험의 마음을 열어두는 것이 진정한 자유와 행복으로 나아가는 길입니다. 떠난 인연을 흘려보내지 못하는 것은 주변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미칩니다. 주변 사람들은 우리를 걱정하고 때로는 우리의 고통을 덜어주기 위해 노력하지만 집착이 강할수록 그들에게도 감정적으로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친구나 가족들은 우리가 과거를 놓지 못하고 계속해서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을 볼 때 심적으로 힘들어지기도 합니다. 떠나는 인연에 지나치게 집착하게 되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도 소홀해지고 그 관계마저 악화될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는 더 큰 외로움과 상실감을 낳게 하며 스스로를 고립시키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떠난 인연에 집착하지 않고 흘려보내는 것은 새로운 기회를 맞이하는 중요한 자세입니다. 떠난 인연을 억지로 되돌리려고 하는 대신 그 빈자리에 새로운 사람이나 경험이 들어설 수 있도록 여지를 남겨두는 것이 더 현명한 선택입니다. 우리는 새로운 사람과의 만남을 통해 다양한 경험을 하고 스스로를 더 성장시킬 수 있는 기회를 얻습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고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할 수 있는 자유를 얻게 됩니다. 결국 떠나는 인연을 붙잡으려는 집착은 스스로에게 해가 되며 우리의 정신적 건강과 삶의 질을 저하시킵니다. 떠나는 인연을 흘려보내는 것은 나 자신을 존중하는 방법이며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준비 과정입니다. 과거의 관계에 얽매이지 않고 현재의 삶을 충실히 살아가는 것은 우리가 더 큰 행복과 자유를 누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지나간 인연을 내려놓는 법을 배우는 것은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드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떠나는 인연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새로운 인연을 맞이하는 자세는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우리는 종종 과거의 관계에 얽매여 앞으로 나아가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관계란 영원히 같은 모습으로 머무르지 않으며 변화하고 흘러가는 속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인연이 한순간 떠나갈 때 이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흘려보내는 태도는 우리에게 새로운 만남과 경험을 맞이할 기회를 열어줍니다. 이러한 자세를 갖추는 것은 우리의 성장을 위한 필수 요소이기도 합니다. 과거에 대한 집착은 삶의 정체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지나간 인연에 얽매여 있을수록 우리는 새로운 인연을 맞이할 기회를 놓치게 되고 스스로가 고립되어 버리는 상황에 빠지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헤어진 친구나 연인에게 계속해서 마음을 두고 있다면 우리에게 다가오는 새로운 사람과의 관계를 깊이 있게 맺기 어렵습니다. 지나간 사람에 대한 감정에 빠져 있다 보면 현재를 온전히 즐길 수 없고 눈앞에 펼쳐지는 새로운 기회와 인연을 보지 못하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은 우리의 성장과 행복을 방해하며 삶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인연은 끊임없이 변하고 흐르는 물과 같습니다. 한 인연이 떠나면 또 다른 인연이 그 자리를 채울 가능성이 있으며 그것이 자연의 섭리입니다. 떠난 인연을 붙잡으려 하기보다 새로운 인연이 찾아올 가능성에 마음을 열어두는 것이 현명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관계를 맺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인생의 다양한 색채와 의미를 부여하는 길입니다. 새로운 인연을 맞이하게 되면 그 관계를 통해 다양한 시각을 배우고 자신을 더욱 성장시키는 계기를 마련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과거에 얽매여 새로운 만남을 놓치는 대신 더 넓은 마음으로 인연을 맞이하는 태도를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떠나는 인연을 자연스럽게 흘려보내는 태도는 또한 우리 내면의 여유를 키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과거의 인연에 대한 미련과 집착은 우리 마음에 큰 부담이 되지만 이를 내려놓고 새로운 인연을 받아들이는 자세는 감정적으로도 안정된 상태를 가져다 줍니다. 마음의 여유가 생기면 우리는 더 긍정적인 관점에서 사람을 바라볼 수 있게 되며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진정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내면이 여유로울 때 우리는 자신의 감정을 더 잘 다스릴 수 있으며 관계에 휘둘리지 않고 주체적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새로운 인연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을 때 우리는 삶에서 더 많은 기쁨과 의미를 발견하게 됩니다. 떠난 사람에 대해 아쉬움을 느낄 수 있지만 그 아쉬움을 지나치게 붙잡고 있으면 현재의 소중한 시간을 놓치게 됩니다. 반대로 떠난 사람을 자연스럽게 보내주면 우리는 현재에 집중할 수 있고 새로운 사람과 함께 소중한 경험을 쌓을 기회를 얻게 됩니다. 이러한 경험은 결국 우리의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주고 마음의 평안을 찾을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뿐 아니라 떠나는 인연을 흘려보내고 새로운 인연을 맞이하는 것은 자존감과 자기 존중감을 높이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과거의 관계에 집착하는 동안 우리는 무언가에 의지하려는 경향이 강해지며 스스로를 부족하게 느끼기 쉽습니다. 그러나 인연을 흘려보내고 새로운 관계에 마음을 여는 것은 내가 홀로서기를 할 수 있다는 자신감과 나를 존중하는 마음을 키워줍니다. 이러한 태도는 우리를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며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보다 성숙한 태도를 가질 수 있도록 돕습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 떠난 자리에는 새로운 사람이나 새로운 기회가 자연스럽게 들어올 가능성이 큽니다. 새로운 인연을 맞이하는 자세를 통해 우리는 다양한 경험을 하게 되고 더 많은 성장의 기회를 얻게 됩니다. 떠나는 인연을 받아들이지 못하면 우리는 과거에 머물러서 자신을 발전시키기 어렵지만 이를 인정하고 새로운 사람과의 관계를 받아들일 때 우리는 더 넓은 시야와 더 성숙한 감정을 갖출 수 있습니다. 결국 떠나는 인연을 집착하지 않고 흘려보내는 것은 내 삶을 풍요롭게 만들고 내면의 자유를 얻는 과정입니다. 지나간 인연을 놓아주고 새롭게 다가올 인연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을 때 우리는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으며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더 나은 미래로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삶에서 만나는 모든 인연이 똑같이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사람들은 다양한 관계를 맺지만 그 중에서도 진정한 인연과 스쳐 지나가는 인연을 구분하는 지혜는 매우 중요합니다. 진정한 인연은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어려운 시기에도 함께할 수 있는 깊은 유대감을 주는 관계입니다. 반면 스쳐가는 인연은 특정 시기에만 의미가 있을 뿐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멀어지게 마련입니다. 모든 관계에 동일한 에너지를 쏟기보다는 각 인연의 가치를 판단하여 에너지를 나누는 것이 필요합니다. 진정한 인연과 일시적인 인연을 구분하지 못하면 우리는 불필요한 관계에 지나치게 얽매여 스스로를 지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상 속에서 만나는 다양한 사람들과의 관계가 모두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직장이나 사회적 모임에서의 관계는 그 순간에 필요한 관계일 수 있지만 그 인연이 내 인생 전반에 걸쳐 깊은 영향을 미치지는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오랜 친구나 가족처럼 삶의 중요한 순간의 곁을 지켜준 인연은 진정한 관계로 간주할 수 있으며 그 인연에는 더 깊은 애정과 신뢰를 쏟는 것이 의미가 있습니다. 진정한 인연과 일시적인 인연을 구분하는 능력은 감정적인 에너지를 적절하게 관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는 종종 모든 사람들에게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고 애쓰지만 이는 오히려 스스로를 지치게 만들 뿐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친절하게 대하는 것이 나쁜 것은 아니지만 모든 관계에 똑같은 정성과 시간을 투자하는 것은 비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진정한 인연은 함께한 시간의 길이보다 서로의 가치관과 목적을 공유하는 깊이에 따라 결정됩니다. 이러한 인연은 인생의 중요한 순간에도 함께할 수 있는 존재로 진정한 신뢰와 지지를 주고받는 관계입니다. 반대로 일시적인 인연은 그 시점에만 잠깐 의미가 있을 뿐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사라지는 관계로 그 관계에 깊은 애정을 쏟기보다는 가볍게 받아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진정한 인연을 잘 구분하는 사람은 보다 균형 잡힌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진정한 인연에는 깊은 애정을 쏟고 일시적인 인연은 필요한 만큼만 가볍게 대하는 것이 삶의 에너지를 아끼고 더 중요한 관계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예를 들어 오랜 친구와의 관계는 서로의 인생에 오랜 시간 걸쳐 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관계는 힘든 시기에도 서로를 지지해 줄 수 있는 소중한 인연으로 자리하게 됩니다. 반면 한두 번 만난 지인이나 잠시 스쳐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똑같은 정성을 쏟는다면 그 결과는 만족스럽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우리에게 더 중요한 것은 그 순간만 존재할 인연에 매달리기보다 진정한 관계를 가꾸고 유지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인연과 일시적인 인연을 구분할 수 있는 능력은 우리 삶을 더 평온하고 행복하게 만듭니다. 주변 사람 모두와 깊이 있는 관계를 맺는 것이 불가능하듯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 인연의 가치를 평가하고 어떤 인연에 더 많은 에너지를 쏟을지 결정하는 지혜입니다. 진정한 인연은 우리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치며 어려운 순간에도 곁에서 우리를 지탱해주는 존재입니다. 하지만 스쳐 지나가는 인연은 한때는 의미가 있을지라도 시간이 지나면 우리 삶에서 자연스럽게 사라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기에 모든 인연을 같은 방식으로 대하는 대신 각각의 관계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태도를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진정한 인연과 스쳐 지나가는 인연을 구분하는 것은 내 삶의 중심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모든 관계에 매달리기보다는 나의 가치를 높여줄 수 있는 관계, 나에게 의미 있는 관계를 더 소중히 여기는 것이 현명합니다. 이는 삶의 균형을 잡아주며 우리가 감정적으로 건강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게 해줍니다. 관계의 깊이는 함께한 시간의 길이보다 서로의 가치를 공유하는 정도에 따라 달라지며 진정한 인연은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인연에는 더 깊은 신뢰와 정성을 쏟아도 아깝지 않은 반면 일시적인 인연에는 가볍고 자유로운 태도로 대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결국 진정한 인연을 깊이 있게 가꾸고 스쳐 지나가는 인연은 가볍게 흘려보내는 지혜를 갖추는 것이 인생에서 중요한 균형을 이루는 방법입니다. 이러한 구분은 우리의 삶에 의미 있는 관계를 남기며 더 풍요롭고 행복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과거의 후회나 미래에 대한 불안에 얽매여 정작 중요한 현재의 순간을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현재를 놓친다는 것은 곧 인생의 기쁨과 의미를 놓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삶은 끊임없이 흘러가며 지금 이 순간도 다시 돌아오지 않을 소중한 시간입니다. 과거의 상처에 매달리거나 미래의 불확실성에 대한 걱정으로 가득 차 있다면 우리는 현재의 행복을 제대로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따라서 인연이 떠나가는 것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현재의 순간에 충실한 삶을 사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현재에 집중한다는 것은 단순히 지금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현재의 순간에서 최선을 다하고 이를 소중히 여기는 마음가짐을 의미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나간 관계나 상황을 후회하며 시간을 보내지만 이는 과거에 얽매여 현재의 기회를 놓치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하면 우리는 새로운 기회를 더욱 잘 포착할 수 있고 삶의 풍요로움과 의미를 더욱 깊이 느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헤어진 사람을 계속 그리워하며 지내는 대신 현재 내 앞에 있는 사람들과 소중한 관계를 맺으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떠난 인연을 붙잡으려 하기보다 지금 내 곁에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깊이 있게 가꾸는 것이 더 의미 있는 선택입니다. 현재에 충실한 삶은 과거와 미래에 얽매이지 않는 자유로운 마음을 갖게 해줍니다. 많은 사람들은 과거에 대한 미련이나 후회에 사로잡혀 현재의 순간을 제대로 살아가지 못합니다. 그러나 현재에 집중하는 사람들은 더 큰 평온과 성취감을 느낍니다. 현재에 집중한다는 것은 단순히 순간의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삶의 본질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자세입니다. 명상이나 일기 쓰기 같은 습관은 우리로 하여금 현재에 충실할 수 있도록 도와주며 감정의 균형을 유지하게 해줍니다. 이러한 습관을 통해 우리는 지금 이 순간의 소중함을 더 잘 깨닫고 일상 속 작은 기쁨과 감사함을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현재에 집중하는 삶의 태도는 우리를 더욱 성장하게 만들어 줍니다. 현재를 놓치지 않고 온전히 받아들이면 우리는 매 순간을 통해 배우고 발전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이러한 삶의 태도는 우리를 더 성숙한 사람으로 만들어주며 스스로에게도 더 큰 만족감을 제공합니다. 과거의 상처에 매달리거나 미래에 대한 걱정으로 시간을 허비하기보다는 현재에 최선을 다하며 내 삶의 주인으로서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행복의 열쇠가 됩니다. 또한 이러한 태도는 떠나는 인연에 대한 미련을 자연스럽게 내려놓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현재에 충실한 사람들은 삶의 질을 높이고 더 큰 행복을 느끼게 됩니다. 예를 들어 과거의 후회로 인한 자책이나 미래에 대한 불안으로 인해 우리는 지금 내 앞에 있는 기회들을 놓치기 쉽습니다. 반대로 현재의 순간에 집중하고 이를 온전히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매 순간이 주는 기쁨과 의미를 더 깊이 체감하게 됩니다. 이러한 삶의 태도는 우리를 더욱 긍정적이고 행복한 방향으로 이끌어 줍니다. 현재에 집중하면 마음이 평온해지고 그 결과 우리는 더 나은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우리는 현재에 충실한 삶을 통해 더 큰 성공과 성취를 이룰 수 있습니다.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미래에 대한 불안에 사로잡히지 않으면 우리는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즐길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태도는 삶에서 새로운 기회가 올 때 그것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힘을 줍니다. 결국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는 미래를 더 나은 방향으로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게 됩니다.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불안에 얽매이지 않고 현재에 집중하는 것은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듭니다. 떠나는 인연을 흘려보내고 지금 내 곁에 있는 소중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가꾸며 현재의 순간을 온전히 살아가십시오. 이러한 태도는 우리를 더 행복하고 자유로운 삶으로 인도해 줍니다. 우리는 모두 소중한 인연을 놓치고 싶지 않아 집착하게 되지만 떠나는 인연을 자연스럽게 흘려보내는 것이 더 큰 지혜임을 깨닫는 순간이 옵니다. 집착은 결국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만들고 현재의 행복과 평화를 방해할 뿐입니다. 떠나는 인연을 붙잡기보다 그 흐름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우리 자신을 더 자유롭고 행복하게 만듭니다. 진정한 인연이라면 시간이 지나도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으며 반대로 억지로 붙잡은 인연은 오히려 더 큰 상처와 아쉬움을 남길 수 있습니다. 지나간 인연을 흘려보내고 현재의 순간에 충실하며 다가올 미래에 열린 마음을 가지세요. 우리는 과거의 후회와 미래의 불안에 얽매이기보다 지금 이 순간의 삶을 소중히 여기며 스스로의 가치를 더욱 높여갈 수 있습니다. 진정한 관계와 행복은 억지로 이뤄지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삶 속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작지만 큰 울림이 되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 더 많은 지혜와 평화를 함께 나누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여러분의 인생에 의미 있는 변화를 만들어 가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